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이 분경입니다. 어, 어제 달러로 리플 엑스알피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한 이후에 구독을 눌러주셨던 여러분들의 기운 덕분에 XRP 역시 어젯밤 열 시 반경에 원화로도 드디어 업비트 기준 사천구백이십오 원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이십 일 트럼프 취임식까지 추가 상승을 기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아낌없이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가 약 칠 년 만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어제 블랙록에 이어서 골드만삭스 시총을 추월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세계 자산 순위로는 팔십육 위에 랭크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리플 엑스알피의 폭발적 상승세에 힘입어서 지난달 주요 중앙화 거래소 월간 거래량 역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의 계속적인 폭발적 성장이 올 한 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물론 중간중간 변동성에 의한 조정장이 분명히 찾아오겠지만 지난 사 년 동안 학습하신 인내가 있다면 앞으로 펼쳐질 조정장에서도 좋은 투자가 계속 되실 수 있을 것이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어제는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한 항소 브리핑을 제출했습니다. 어제 공유드렸던 것처럼 미국 에스이씨의 리플에 대한 항소 브리핑은 트럼프 행정부 취임 이후에 폐기가 될 것이다 라는 예상들이 흘러나오면서 이에 대한 또 하나의 근거 기사가 오늘 공개가 되었는데요. 블룸버그 복수의 소식통에 의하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암호화폐를 국가정책 우선 사항으로 지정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모든 부처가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정책을 검토하고 있고 또 그 중에 하나로서 암호화폐와 관련된 소송을 중단하라 라는 지시가 행정명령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 역시 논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관련된 소송 중단의 대상은 아무래도 바이낸스나 리플, 코인베이스 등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다만 이는 확정된 소식이 아니라 이르면 다음 주 월요일 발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으니까 우선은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질 때까지 무리한 기대를 하시는 것을 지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하나의 핫한 이슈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미국 기반의 암호화폐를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우선 채택하는 안에 대해서 수용적 태도를 보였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솔라나, 유에스디씨, 리플 설립자들을 만나서 해당 안을 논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무래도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한 행사에 참석해서 암호화폐 사용자 십억 명을 확보하기 위한 로드맵에 대해서 논의를 했었는데요. 주요 시장들이 암호화폐를 전략적 목적으로 채택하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엑스알피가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비축에 포함될 가능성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히면서 이루어진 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리플 입장에서는 리플이 미국 내 회사로서 XRP 역시 미국 기반의 암호화폐이고 또 전 세계 송금 결제의 bridging 토큰으로서 XRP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고 특히 미국이 토큰화 사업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적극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는 점은 엑스알피의 가치를 더 증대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 기반의 암호화폐인 엑스알피를 전략적 자산으로 삼았을 때 재정적 부채 문제 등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타 알트코인과 같이 엑스알피가 가벼운 코인이 아니라 시총 자체도 매우 높고 또 펀더멘탈이나 어, 그런 부분들이 튼튼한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의 가격 이상을 엑스알피를 통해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보다 더 큰 가격적 메리트가 있었을 것이라고 해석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일단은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몇몇 투자 분석가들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이외의 알트코인도 전략적으로 보유할지 모른다는 소문은 터무니없다라는 생각이다 라고 어, 반응하는 분도 있었고, 또 어떤 분은 미국의 혁신을 이끄는 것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디지털 자산의 국유화는 블록체인 경제의 탈중앙성을 해칠 수 있다라는 부정적 의견도 함께 제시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와 리플 씨이오 그리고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가 만났을 때 엑스알피를 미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삼는 것은 어떨지에 대한 위와 같은 제안은 리플 씨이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젠다였을 것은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트럼프라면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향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우선 표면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것은 현재 시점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서 실행하기 위해 준비조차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외의 알트코인에 대한 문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이벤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리플 씨이오가 트럼프에게 엑스알피의 내재적 가치가 얼마나 뛰어난지 또 미국 정부가 엑스알피를 활용한다면 어떤 이점이 있을지를 알린 것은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해야 하는 문제를 풀어야 하는 리플 입장에서는 매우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리플의 일 차적 목표는 트럼프의 머릿속에 미국 정부 부채에 대한 대안으로서 엑스알피를 언제 실행이 될지 또 실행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일단 하나의 꼭지로서 자리 잡게 만드는 것 자체가 가장 중요한 일 차적 목표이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추정을 해봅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가 리플의 크리스 라센이 대선 선거 운동 준비 당시에 해리스를 후원한 것을 두고 어, 질책을 했다는 보도는 완전히 허구이며 그러한 기사를 내보낸 언체인드는 삼류 잡지에 불과하다라는 입장을 제시했습니다. 언체인드의 이야기는 트럼프가 식사 자리에서 여러분은 작년에 꽤 돈을 벌었고 앞으로는 내 덕분에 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다. 하지만 내가 필요로 했을 때 당신들은 어디 있었나? 내 옆에 없었다. 당신들은 그녀 해리스와 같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화를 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가 말도 안 된다라는 입장을 표명한 내용입니다. 어, 이와 같은 가십 뉴스를 두고 존 디튼 변호사는 엑스알피가 상승함에 따라 이러한 FUD가 거짓 뉴스가 크게 증가할 것이고 또 익명의 신고가 증가하면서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대한 클레임을 제기할 것이다. 엑스알피는 항상 주요 타겟이지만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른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존 디튼의 이야기는 인기가 많으면 그만큼 말이 많다는 이야기로 해석이 됩니다. 아마도 리플 및 그리고 암호화폐 업계는 더 철저한 규정 준수 그리고 법적 근거 기반으로 사업을 해야지 어, 그리고 조심해야지 탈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제이피모건 리서치팀이 보고서를 통해서 올해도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포함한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보다 지배적인 위치, 즉 dominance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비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성적이 저조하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올해는 그럴지 몰라도 내년에는 솔라나나 XRP 현물 이티에프 등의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시장에 출시가 될 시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언젠가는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것이 제 추정입니다. 미국의 금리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올해 두 차례 유월과 십이월 정도의 두 차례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전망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어, 씨피아이 데이터가 나온 이후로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어, 많지는 않지만 다소 밝아진 분위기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통화 정책이라는 것은 데이터베이스로 매달, 어, 데, 매달의 데이터베이스로 보고서 그 그것에 대한 시장의 분석이 그리고 예상이 나오는데요. 너무 시장의 일회성의 분석에 의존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는 낙관적 전망이든 부정적 전망이든 둘 다 마찬가지고요. 이보다 중요한 것은 통화 정책이든 어떤 전망이든 시장의 분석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분석하고 계시는 큰 틀을 가지고 움직이시는 것이 스스로의 투자에 대한 책임감이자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중요한 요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